대구섬유박물관 기증유물 특별전 기억보관함 개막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대구섬유박물관 학예연구사 김정헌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개막식에 앞서 먼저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할 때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립대구박물관 장용준 학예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동준 기념사업회 윤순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연염색박물관 김지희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대학교 정익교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제대학교 이진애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광역시 박물관협의회 권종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박물관협의회 변숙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문화인류학회장 이창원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대학교 구양숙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섬유단체를 대표하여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신현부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 경북 섬유산업연합회 최희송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광역시 섬유패션과 배매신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증유물 특별전 기억보관함 개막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대구 경북 섬유직물공업협동조합 이사장 이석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스크 좀 벗고 해도 되겠습니다. 예, 연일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공사가 바쁘신데도 어, 오늘 이 뜻깊은 기억 보관함 기증유물 특별전에 에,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에, 장용준 실장님, 윤순영 회장님, 에, 지금 신, 김지희 에, 관장님, 정익교 교수님, 이진애 교수님, 권종욱 회장님, 변숙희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많은 내빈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아, 감사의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대구 섬유박물관이 개관 칠 주년 동안 섬유기관과 섬유단체, 학계, 패션 디자이너, 섬유미술가를 망라한 섬유 패션 분야의 많은 분들과 시민들이 박물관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유물을 기증해 주셔서 약 만 삼천 점에 이르는 자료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기증자 한 분 한 분께 직접 감사의 인사를 전할 수는 없지만 소중한 유물을 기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자료를 기증해 주시고 고인이 되신 디자이너 김선자 선생님, 박동준 선생님, 인류학계의 원로이신 강신표 교수님, 이 세 분이 더욱더 오늘 우리 이 전시회 개막식에 에, 기억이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전시는 복식문화박물관 협의체 사업으로 대구 국립박물관과 공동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국립대구박물관의 관심, 관심과 지원으로 오늘 이 전시회를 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본박물관 개관 이래 처음 기증 유물을 소개하는 기억 보관함 전시회는 총 삼백여 점의 유물이 엄선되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기증 유물이 개인의 추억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눔을 실천하고 세대를 넘어 문화를 공유하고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증의 가치를 알리고, 나아가서는 소중한 유물을 아낌없이 기증해 주신 기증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의미를 마련한 전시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이번 전시에 다 소개되지 못하는 유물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더 다양한 주제로 소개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전시회를 통해 우리나라 섬유 패션 산업사의 변천 과정과 저마다 애향과 이야기가 담긴 기증 유물의 의미를 이해하고 뜻깊게 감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전시를 시작으로 저희 박물관은 앞으로도 더 다양한 전시를 마련하여 시민들과 소통하는 대구섬유박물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토록 무더운 날씨에 전시를 준비하느라 고생한 우리 박물관 임직원들과 시공회사 여러분들께도 고마움을 전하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어, 대구광역시 박물관협의회 회장 권종욱입니다. 어, 소개할 때 섬유산업 발전에 또 노력한다 그랬는데 뭐 옷, 옷 입는 거 말고는 크게 섬유산업 발전에 <laughs> 기여하는 건 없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좀 노력하겠습니다. 어, 박물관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예. 어, 대구 섬유박물관은 어, 대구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십이 개 어, 공립, 사립, 그리고 대학 박물관 중에서 어, 국립대구박물관을 제외하고는 어, 박물관 협의회는 이 국립박물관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스물두 개 이 회원관 중에서는 가장 어, 으뜸입니다. 규모에서도 그렇고 또 내용면에서도 대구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박물관입니다. 어, 박물관은 그 지역의 문화 수준을 가늠하는 척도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선진국일수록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좀 안타깝게도, 어, 대구는 그렇게 그 박물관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협의회도 만들고 또 박물관 운영하시는 어, 관장님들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현실적으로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과제로 어, 생각하고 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어, 협조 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섬유박물관 오늘 제가 주말에 한번 와봤습니다. 뭐 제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 지나다가 자주 들렸는데 어, 주말에도 관장님 위시하여 이 관계자, 학예사님들, 야, 이거 다 준비 끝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문 딱 닫아 놓으니까 이제 아주 궁금한데요. 어, 글쎄 크게 별다른 건 없었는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그 기증자 이 유물을 전시한다는 것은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박물관이 이렇게 저도 조그맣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는 이렇게 많은 뭐 나름 유물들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새롭게 계속 이렇게 유물을 보충하고 어, 보완해야 되는 그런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국립박물관은 글쎄 어떨지 우리 예산이나 계속 그 유물을 확보하기 쉽지만은 어, 사립이나 일반 공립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 기증자에 대한 예우 그리고 어, 기증할 수 있는 이런 유물들이 또 박물관에서는 굉장히 어, 중요한 요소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문을 열고 이제 들어가 보시면 우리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친근한 유물 혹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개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가치는 다를 수가 있겠지만 박물관이라는 것이 우리 국립박물관에 있는 국보, 보물 뭐 그런 것만이 우리가 어, 보관하고 지켜야 되는 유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인 개인이 어, 가치가 있었던 이러한 것들도 잘 보관하고 잘 어, 홍보하면은 우리에게 귀중한 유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섬유박물관에서 기획한 이 기증자 어, 유물 기억 보관함 전시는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준비를 위하여 아마 불철주야 고생 많이 했을 텐데요. 어, 박물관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어, 후원해 주신 어, 섬유 단체에도 어, 박물관 전체를 대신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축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지-, 기증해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권미정님, 서부성 서혜윤님, 이윤아님, 이상희님의 대리수상자 이태희님, 하재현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 촬영 한 장만 찍어주시겠어요? 네, 다음은 기증증서 서부성 서혜윤님. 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고마워요. 어, 이 기증자 어린이는 할아버지가 기증을 하셨는데 어, 손자, 손녀가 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증증서 이상희 전 대구시장님의 동생이신 이태희님이 대리수상해 주시겠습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어, 대구 우리 저 전 이상희 시장님 동생 되시는 분이에요.
예. 그 이상희 전 시장님은 서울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 못 내려오시고, 어, 저는 대구시의 저 섬유협회 상임 부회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섬유협회 발전도 기원하면서 오늘 이렇게 귀중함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정면으로 한번 더 써주세요.
예. 요 감사표는 기증서를
대구시 홈페이지에 올라갑니다.
아, 대구시 홈페이지 올라갑니다.
예, 예. 오늘 저녁에 보시면 됩니다. 요, 요.
네, 다음은 기증증서 하재현님. 내용 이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착석하시기 전에 기념 촬영이 한번 있겠습니다. 준비.
섬유박물관장 강미연입니다. 그 무더운 날씨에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전시를 관람하기에 앞서서 제가 잠깐 그 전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번 전시는 기증유물 특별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번 전시는 국립대구박물관이 주도하는 복식문화협의 특성화 어, 박물관 협의체 공동사업으로 선정이 돼서 우리 박물관하고 대구 경북 어, 국립대구박물관하고 공동으로 주최를 하게 됐습니다. 어, 대구박물관 네, 어, 감사드립니다. 그 이번 전시는 개관 이래 저희 박물관에 기증한 어, 처음으로 기증유물을 전시하는, 소개하는 전시인데요. 그간 저희 박물관에는 그 섬유기업과 기관 사십이 곳과 그리고 개인 쪽이 앞에 명단들이 다 그 저희가 빠짐없이 소개를 했습니다. 개인 칠십이 명으로부터 만 삼천구백십 점에 이르는 섬유 패션 자료들이 기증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 전시는 그 개인 소장 유물을 중심으로 해서 한 삼백여 점을 선정해서 기증유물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전시 주제는 저희가 한 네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어, 주로 이제 개인 소장 유물들을 가지고 전시를 하는 거라서 그 소장 유물의 그 특징별로 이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산업화 시기 섬유 기업에 종사한 분들의 그 흔적들을 가지고 전시를 했는데요. 특히, 어, 대구를 대표하는 두 분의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그 고인이 되신 김선자 선생님, 박동준 선생님 디자인 복식 전체를 저희 박물관이 수정을 받을 수 있어서, 어, 우리 섬유박물관이 컬렉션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섬유박물관이 섬유 패션 종합박물관이라고 하기에, 어, 될 수 있는데 두 기증자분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번 전시로 그 두 분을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저희도 이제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 코너에서는요, 주제로는 제가 그 옷을 통해서 저희한테 기증하는 것 중에는 옷이라든지 섬유박물관이라고 하니까 대부분 먼저 옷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예전에 우리가 뭐 조선시대 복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더 귀하다고 생각을 해서 남아있는 것들이 많은데, 사실상 그 칠십 년대 이후 옷, 뭐 육십 년대 이런 근대기 이후의 옷들은 굉장히 사실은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예전에 뭐 새마을 운동하면서도 없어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그 옷을 본인들 소장하고 있던 옷을 기증하신 것들이 많은데요. 어, 그런 옷을 통해서 당시 문화를 이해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두 번째 코너에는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 요즘은 패스트 패션이라고 해서 그 옷이 또 환경 오염의 좀 주범 큰 요인이 될 만큼 옷이 흔한 시대가 됐는데요. 그 예전에 그 옷이 흔해서 귀해서 특별한 날에야 뭐 맞춤복으로 해 입던 그 팔십 년대 이전의 옷은 쉽게 버리지 못하고 그 간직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 기증 복식으로 저희가, 어, 당시 옷에 담긴 기증자의 이야기를 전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 그 옷에는 그, 그 기증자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어, 당시의 복식 문화를 이해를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세 번째 코너에서는요, 저희가 기증을 받다 보면은 그 기증을 받으면서 듣게 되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유물에 얽힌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잘 전달을 해드려야겠다 하는 생각들을 했는데요. 어, 그런 이야기들을 전시로 전달을 하는데 한번 중심을 잡아봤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할머니가 직접 짠 베를 가지고 그 어머니가 그 옷을 직접 만들어서 그 딸이 시집가는 딸한테 옷을 해입혀서 이런 대를 이은 그 어떤 사랑이 담긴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런 옷들, 뭐 한복, 주로 한복이라든지 뭐 이런 옷들인데 그거는 굉장히 흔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사실은 흔한 게 아니고, 어, 굉장히 귀한, 그분한테는 하나뿐이 밖에 없는 이런 귀한 것들입니다. 어, 그런 귀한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지금 앞으로는 그런 뭐 할머니에서 어머니에서 또 딸로 전해지는 이런 것들이 또 전해지기는 굉장히 힘든 그 지금 문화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통해서 전통 산업에서 현대 산업 사회로 이어지는 그 문화를 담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했습니다. 어, 기증 유물을 받으면서 때로는 그 저희가 많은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어, 저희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들이 사실은 뭐 좀 굉장히 소소한 거고 굉장히 흔하게 보이는 이런 것들인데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은 정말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 어머니의 손때가 묻은 재봉틀을 기증을 하셨는데 그 속에 본인도 몰랐던 어, 어떤 몽땅 분필, 이렇게 초크 같은 거 아니에요? 그거를 조그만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대로 다 이렇게 보존을, 보관을 하셨더라고요. 그걸 모나미, 모나미 딱풀통에 담아갖고 막 보관을 하시는 그런 뭐 실 한 조각까지도 그 모아가지고 있는데 사실 그거를 또 유물이라고 생각을 하지도 않고 우리가 또 박물관에서 유물로 등록을 할 수도 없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안에는 굉장히 큰 울림을 주는 이런 이야기들을 담았는데 그걸 이번에 저희가 전시로 한번 소개를 해보자 하는 의도를 담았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기증을 하실 때 이것도 유물이 되나 이렇게들 많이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유물이라고 하는 게 딱히 귀하고 비싼 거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 우리 삶의 흔적들을 기록할 수 있는 이런 값진 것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우리 박물관에서는 우리나라 근대화의 근대화와 경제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했던 그 섬유산업 아카이브를 전시를 하고 보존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증유물 특별전 이외에도 상설 전시 이후 상설로 기증유물 전시 코너를 만들어서 어, 기증유물이 많이 전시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전시, 이번 전시를 위해서 그 굉장히 노력한 김경현 학예사와 우리 박물관 직원들, 그리고 전시 시공업체 커맨, 커맨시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개막전, 특별전 개막을 여는 테이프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은 테이프가 커팅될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테이프 커팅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시를 담당한 섬유박물관 학예연구사 김경현입니다. 네, 이번 저희 특별전은 개관 이후 처음 열리는 기증전으로, 기증전으로 기증의 나눔의 가치를 새기고 기증자분들이 기증해주신 자료들의 이야기와 기억들을 공유할 수 있는 전시로 기획을 했습니다. 저희 박물관에 기증해주신 자료들을 모두 모아서 특성별로 나누어서 네 가지 주제로 선정을 했는데요. 처음 보시는 게 꿈을 꾸다 섬유로 경제성장을 꿈꾸다 코너입니다. 이 코너는 업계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기증해주신 자료들을 모아 전시를 했는데요. 대구는 발달된 교통망과 시장을 갖추고 있어서 일찍부터 섬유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제사업이 발달했고 천구백오십 년대가 되면 제일모직과 같은 큰 공장들이 생겨나게 되면서 부산동과 내당동 주위에 작은 공장, 소규모 공장들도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앞에 보시는 사진들이 그 공장에서 근무하시면서 찍으셨던 사진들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조금만 이동하겠습니다. 비를 생산한 업체입니다. 섬유가 직물로만 발전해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구에서는 이렇게 직기 업체에서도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다음은 뒤쪽에 보이시는 레이디 살롱 미스 김 테일러, 요 저희 대구를 대표하는
저는 말아 물어가나 뭐? 선생님 이제 됐습니다.
우리도 까자 부시리.
제가.